여러분들은 지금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여기는 MBC 가든 스튜디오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가요계의 거목 레전드 두 분과 함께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우리 유현상 그리고 곽종목 씨에게 한번 큰 박수 소리, 함성 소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아, 잠시 뭐 이제 삼 부 마지막에 또 그게 나야로 라이브를 어, 보내주셨는데, 아, 우리 문자들이 이렇게 왔는데 한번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어, 그게 나야 가사도 좋네요.
김보금님께서
응원합니다.
아, 네.
그다음에 공성환 씨, 현상님 저하고 동갑인데 비교돼서 우울해지고 있는
<laughs>
라이브 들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최고여라 현상님.
아, <laughs> 그리고 한근영님도
아, 어, 역, 예. 역시 저 형님들 저랑 똑같으시군요. 저도 여자들한테 종이학 많이, 이건 뭐야?
<laughs>
이건 내 얘기 아니잖아.
아, 야, 제가 읽을게요. 아, 여자들한테 종이학 너무 많이 받아 집에 종이학병 놔두는 찬장이 따로 있어요.
어,
예, 저는 그 종이학을 타고 다녔는데 이분은 찬장에 놔두셨네.
아, 네. 찬장에 두셨네요.
예, 그래요.
아, <laughs> 근데
아, 좋습니다. 예.
뭐야?
읽으시다가 이게 뭐야 하셨는데, 어, 되게 저희 또 손태진 트로트 라디오를 들어주시는 우리 남성 형님들이 정말 많으세요.
어. 네네네.
근데 오늘따라 이렇게 게시판에 지금 남성분들로 꽉 차 있다고 합니다. 네.
아닌데? 너, 지, 지금 혹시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예?
나는 여성 팬이야.
아니요, 형님. 그래요?
어.
<laughs>
어, 저도 소녀 팬들이 많았는데 이제 다 돌아섰나 봐요, 형님. 나이가 먹으니까.
아, <laughs> 아니요.
응. 어, 저, 야, 저 한 분 계시다 그래도 저.
아유.
아유, 예, 예.
<laughs> 지금 게시판에 두 분 팬들도 기싸움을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우리 이일공공님께서 금연을 이끈 애국자 건아들, 그리고 또 공사이칠 그때 당시 백두산이 썬데이 서울이라는 책자 모델이었어요 말하면서 또
<laughs> 아, 그래요. 예. 맞아요. 예.
건아들은 생각지도 못했고 그때는.
아, 우리는 이제 하이틴, 하이틴 잡지, 예,
네. 네. 아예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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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laughs> 자, 저희가 아주 이 화려하고 대단했던 이 시절들을 또 한번 돌아가 보려고 하는데, 오늘의 주제, 나는 왕년에 이렇게까지 해봤다.
하이틴 잡지의 모델이었습니다. 예.
내가 제일 잘 나가.
자, 이렇게 잘 나갔던 그때 얘기들을 또 나누고 있었는데요.
내가 제일 잘 나가.
어, 우리 모두 잘 나갔던 그때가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나 왕년에 이 정도였다. 우리 손트라 가족분들께서 잘 나갔던 그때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뭐 미용실 원장님이 제발 미스코리아 나가자고 석 달을 설득했었다. 뭐 압구정만 나갔다 하면 명함을 너무 줘서 걷지 못할 지경이었다. 요렇게 잘 나갔던 이야기들, 아니면 뭐 힘으로 잘 나갔다, 뭐 먹는 걸로 잘 알아줬다, 왕년에 이 정도였다 사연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고요. 사연이 소개된 모든 분들에게 나 왕년에 수북했었다 해서 탈모 샴푸 보내드리겠습니다.
우와.
자, 우리 어, 사연 받는 동안 잠시 어, 노래 한 곡 한번 또 어, 준비를 해주셨다고 하는데 이 곡은 조금 설명을 얘기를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어휴, 또 제가 또 이 노래를 설명을 드리면 또 혹시라도 또 내가 또 노래를 못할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네네.
이렇게 참 어려운 얘기인데요. 어, 음, 이 노래가 탄생이 된, 탄생하게 된 배경이 어, 제 반쪽, 저 집사람 때문에 이 노래를 부르게 됐습니다.
네.
사실은. 그래서 어, 이 노래를 어, 저한테 숙제를 주고 어, 우리 집사람이 음, 어, 삼 개월 전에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노래를 제가 하게 된 계기가 아, 이 노래를 저는 이 노래를 사실 할 생각이 없었어요.
네.
근데 이 노래 가사가 정말 가사처럼 살으라고 이렇게 저한테 숙제를 준 것 같아요.
네. 네.
어, 저한테는 이제 에, 아프다는 걸 숨기고 어, 오랜 동안 숨겨서 어, 병원 입원한 지 한 이 주 만에 갑작스럽게 그렇게 돼서 제가 이 노래를 집사람을 보내고 일주일 만에 노래 녹음을 했습니다.
네.
사실은.
네.
그래서 어렵게 녹음을 해서 어, 그 사십구 제 전까지는 우리 집사람 영전에 바쳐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오직 그 일념으로 내 노래를 하고서 이게 음반이 나온 지가 이제 얼마 안 됩니다. 사실은 한 달 조금 넘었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노래를 부를 수 있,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러면 <laughs> 안 되는데.
아, 그래도 저희가 뭐 의미 있는 노래만큼 어, 사실 뭐 쇼케이스 때도 그렇지만 어, 이야기를 들었지만 또 이걸 부름으로써 더 힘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예. 음. 예.
그리고
그래서 저는 이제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노래 부르는 게 제
네.
어.
인생의 숙제로 생각하고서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저는 뭐 이 노래에서 히트되고 돈 많이 벌고 문제가 아니라 저는
네. 그렇습니다.
이 노래 제목이 뭔데 그러면?
예. 떡상각.
아.
떡상가?
왜 우리 이제 칠공팔공 세대들이 사실은 요즘 많이 힘들어요.
네.
그래서 마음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힘든 일들이 많은데 아, 다시 한번 기운을 내서 용기를 내서 좋은 일 가득하라고 그냥 떡상하자고 그래서 떡상각이라는 겁니다.
네.
형님, 형님도 떡상하고 저도 떡상해야 됩니다.
어.
형님.
그 빨리 야 노래 한번 듣고 싶다.
예, 예.
야. 야.
아, 그런 의미로 한번 어, 저희 오늘 손트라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불러주시겠답니다.
어, 어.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헤이!
사는 게 때로는 힘들어도 사는 게 지치고 눈물겨워도 인생의 무게가 나를 눌러도 우리 인생 탄탄대로 달려갈 거야. 세월 살다 보면 힘에 부쳐 가끔은 주저앉아도 훌훌 털고 앞만 보고 가는 거야.
으라차 으라차 떡상각 으라차 으라차 올라간다. 힘내라 힘내 이대로만 가는 거야. 사랑도 인생도 떡상각 당차게 힘차게 사는 거야. 우리네 인생 떡상 떡상각이다. 사는 게 아프고 괴로워도 사는 게 말처럼 쉽지 않아도 인생에 물살이 몰아쳐도 나의 인생 상한가로 올라갈 거야. 세월 살다 보면 힘에 부쳐 가끔은 주저앉아도 훌훌 털고 앞만 보고 가는 거야. 으라차 으라차 떡상각 으라차 으라차 올라간다. 힘내라 힘내 이대로만 가는 거야. 사랑도 인생도 떡상각 당차게 힘차게 사는 거야. 우리네 인생 떡상 떡상각이다. 우리네 인생 떡상 떡상각이다.
아! 오빠, 오빠. 으라차, 으라차 뭔가 듣기만 해도 에너지가 솟구치게 되는, 아, 대박 기운 넘치는 곽종목의 떡상각 라이브로 들으셨습니다. 아, 아마 또 이제 하늘에서 또 듣고 같이 함께 춤추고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데,
<laughs> 그렇죠. 예.
음.
그래도 그 와중에 또 선물이 찾아오셨다고 잠시 우리가.
그래요. <laughs> 예. 저 한 사람이 가고 나니까 음, 우리 집사람이 간 지 한 한 달 보름 만에 어, 저희 아들이 태진 씨랑 동갑이에요.
네. 네네.
예, 근데 아기가 없다가 갑자기 손주가 <laughs> 아, 나 여기 너무 많이 알, 알려드리면 안 되는데 나 할아버지 되는 거
아. 네. 아, 그런가요?
아니야, 오늘은 오늘은 내가 양보하잖아.
아직까지. 예.
이제 왜냐하면
음, 예.
아.
양보하고 하고 싶은 얘기 다 해.
아, 형님 그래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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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나는 형님 먼저, 항상 형님이 먼저예요.
다 하고. 아니야, 아니야.
나는 이쁜 동생 <laughs> 귀염둥이.
먼저부터 네가 다 하잖아 지금. 어. 아니 근데 아, 야, 그,
아직까지 귀염둥이 동생인데 벌써 할아버지가 됩니다. 저도 예전에는 참 어, 이렇게 아이돌 시절부터 쭉 거, 어, 어, 이렇게 거쳐서 이렇게 활동을 해왔는데 어느덧 세월이 흘러서 저도 이제 할아버지 대열에 들어가니까
음,
네.
예, 나이가 이제 탄로가 나니까 마음이 좀 아프죠. 저는 아직까지 형님은 서른다섯, 저는 서른둘로 살고 있는데 아, 나이가 형님 어떡하죠 이제 우리.
네.
왜 또 거기 내 나를 껴?
아 참 미치겠다.
그냥. 에?
<laughs>
<laughs> 자, 아예 뭐 그 두 분의 이야기하는 시간도 너무 즐겁지만 그러면 아주 공평하게 앞으로는 이제 우리 손트라 가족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함께 나누고 또 이야기를
예, 예.
음, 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 왕년에 이 정도였다 우리 사연들 이렇게 받고 있었는데 어, 한번 하나하나씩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우리 삼이삼이 님 우리 선배님께서 한번.
음. 제가요?
네.
네, 오빠들 저 팔십 년대 말부터 구십 년대 초까지 안양시 효계동 안전지대 미용실 원장님이 헤어 모델 하라고 엄청 <laughs> 꼬셨더랬어요.
네.
단발머리 하러 가면 숏 단발로 잘라놓고 혼자 마음에 들어 좋아하며 어, 좀 잘 나갔더랬는데 아, 모두 건강하세요.
나갔더랬는데. 아, 모두 건강하세요.
예.
그 다 그 미용실 원장님 이렇게 얘기하면 그 당시에는 막 뭐 모델 해라, 뭐 해라, 너, 너무 예쁘다 이거 많이 듣게 되지 않나요?
시, 실험, 실험 대상이에요.
실험 대상.
그렇죠.
<laughs> 아, 실험 대상인가?
말이 모델이지 그 실험 대상이죠. 뭐 이렇게 말았다 저래 말았다 해가지고 나중에 머리 다 망가지고 그건 그렇죠.
<laughs> 예. 아, 그런데 예쁘다 해놓고.
예쁘다 해놓고서. 근데 남들은 인정 안 하는 거지.
예, 예.
근데 저 원장님이 좋아하면 조, 좋은 거야.
원장님만 인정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 그렇죠.
왜냐하면 그분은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 단발머리 하러 가면 숏 단발로 잘라놓고 혼자 마음에 들어.
예. 예. 예.
그거는 그거는 저 원장님을 믿어야 돼.
아, 믿어야 되는.
예, 아니 그러면 전문가인데.
예. 다 이분들이 있었기에 이 헤어스타일의 트렌드도 바뀌지 않았을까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우리 칠공이공 님께서는 또
네, 칠공이공님께서 왕년에 배우 하자고 했는데 쑥스러워 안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할 걸 그랬어요.
아, 배우 잘생기셨는.
어, 굉장히 잘생겼던 분이에요. 예.
혹시 두 분은 또 이제 배우에 대해서는 뭐
예. 아니요, 뭐
<laughs> 생긴 걸 봐요. 무슨 배우야.
짧게 두 편, 아니, 아니 근데 짧게 두 편은 찍었어요.
배우는 아유,
예.
우리 아이돌 때.
어 그래?
어.
예, 아이돌 형님 아이돌 때 다 두 편 찍었어요.
어.
예. 아니 두 편 정도?
어. 이, 유현상 선배님은
아주 짤막하게. 예.
저는 뭐, 뭐 그, 저는 음악인이지.
무대를 찢으셨나요? 아.
예, 저는 무슨 뭐 영화
<laughs>
예.
많이 들어왔었죠.
예. 아 그때 당시 아이돌은 다 그렇게 했어요.
네. 아, 아이돌들은.
어, 아이돌들은 어, 그때 당시.
아. 아.
예.
야, 근데 난 저 아이돌 했다는 거 저 진짜 금시초문이네.
음. 아니 근데 보면 뭐 썬데이 서울 그때 당시 이런 데 중앙 뭐 여성 이런 데 찾아보면 저 있습니다.
난
아.
음.
예, 그 정도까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예.
오, 네. 계속해서 자랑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삼삼이공님께서 지금 제 나이 마흔여섯 살인데 이십 년 전만 해도 친하게 지냈던 오빠 동생들이 이틀에 한 번씩 고백을 했었죠.
오.
심지어 광주에서 고백하러 올라온 오빠도 있었어요. 몇 년 전에 강원도 가는 휴게소에서 첫사랑 오빠를 우연히 만났는데 저한테 그대로네 하더라고요.
우와, 이,
아,
저 거짓말.
어.
아 이거 거짓말인가요?
거짓말.
어, 어. 아, 아니면서.
아니면서 예, 괜히. 예.
아, 그래도 그 첫사랑 하면 좀 생각이 나잖아요.
예. 근데 첫사랑은 만나지를 않는다는데 어떻게 만났지?
어. 어.
근데 저 첫사랑 오빠가
예. 예.
네.
어 저한테 뭐 어, 그대로네.
예.
네.
그러니까 아직도 예쁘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예. 예, 예.
네네.
그냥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아, 감사하게 생각.
예, 감사하게.
그리고 어 아니 진짜 이 세월이 지났으니까 그럼 만나지 그러면 다시.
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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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안 되죠, 형님.
왜?
아니 지금 지금 세월이 흘렀으니까 자식들도 있고 다 있는데 다시 만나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마,
아, 여기 그런 얘기가 없었잖아.
그래요?
아니, 만약에
어,
솔로 좀
솔로시면 또,
솔로시면은 당연히
만나야지.
예, 좀 그럴 수 있을.
만나야죠. 솔로면.
아마 아 둘이 어디 또 맛있는 거 또 드시러 갔어.
예.
몰라.
아, 이미 갔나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갔네요.
알겠습니다. 후기를 한번 얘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칠삼삼구 님께서
팔십삼 년도에 호떡 포장마차에서 호떡 스물다섯 개 <laughs> 먹었다.
배부르셨겠는데?
이야.
스물다섯 개를 먹었다고요?
예. 어.
와.
근데 요즘에 뭐 먹방 이렇게 보면은 스물다섯 개는 뭐 먹은 것도 아니죠.
아, 맞아요.
요즘에는 한 이백오십 개, 뭐 이천오백 개 먹어야지 먹었다 하는데 요건 장, 요건 자랑이 아닙니다.
아유.
요건, 요건, 요건 아닙니다.
아, 자랑해. 아, 아닙니다.
네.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우리 사이삼구 님께서는
네, 강원도 횡성입니다. 예전에 미용실 원장님이 더덕 아가씨 나가라고. 뭔 아가씨, 더덕 아가씨도 있어요 지금? 난리 난리였어요.
어, 네.
나 이런 사람이야.
아, 혹시 뭐 약간 그 모델 뭐 아니면 뭐 이거에 대해서 자랑하실 만한 거 뭐.
음, 그렇죠. 예전에 보면 뭐 능금 아가씨, 고추 아가씨 지금도 지금도 있죠.
네. 네.
어, 각 지역마다.
네.
나 더덕 아가씨는 못 들어봤는데.
그냥 그것도 그냥 믿어. 여기 원장님 나왔잖아 또.
근데 어떻게?
원장.
아니 예를 들어서 저 아니 형님 예를 들어서 능금 아가씨만 능금처럼 이쁘게 생겨질 건데 더덕 아가씨는 어떻게 생겨야지 더덕 더덕처럼 생기나?
어? 그냥 믿으려니까? 어이? 야, 종무가, 종무가 왜 이렇게 사회에 불만이 많냐? 너.
아니 일단은 저 불만 없게 생겼습니까? 형님 저 이쁜 동생인데 형님?
아.
아이 <laughs> 귀염둥이잖아 형님. 아이 참.
아, 정말 저는 오늘 되게 행복합니다. 뭔가 그냥 아무, 아무 이야기 그냥 한 가지만 던져드려도 너무 두 분이서.
<laughs>
자, 우리 일공사구 님께서 저 왕년에 날마다 나이트 가서 미친 듯 놀아가도, 아, 놀다가도 이틀날 끄떡없이 출근하고 또 나이트 가서 미친 듯 놀고 했어요. 그럴수록 몸이 더 솜털처럼 가벼웠어요. 근데 요즘은 장만 보고 와도 녹초가 되어 젊을 때 에너지를 너무 땡겼었나 봐요 하는데.
오. 맞습니다.
어, 어.
예. 저 예전에 고고장에서 저보다 너무 에너지를 네, 방진했어.
네. 맛있었어요. 아,
예.
그게 아니라 나이가 들어서 그래.
예. 그런가 봐요.
나이가 좀. 아, 요새
나이가 들어서.
근데 형님은 연세가 들어도 무대에서 하는 거 보면은 지금 절
음.
에너지가
애들은 똑같은데.
나만 들었냐?
아.
너는
아니 난 아직 아이돌이고 형님.
아, 나 참.
우리 유현상 선배님께서는 만약에 무대 서시다가 아 이럴 때 진짜 아 이 세월이 느껴진다 할 때가 언젠가요?
예. 예. 저는 뭐 지금까지 저는 뭐 어, 무엇을 잘하자 이런 생각보다는 제 관리를, 전 지금까지 뭐 술을 한 잔 했다든가 담배를 한 대 폈다든가 이런 건 없었기 때문에, 예, 저는 제 관리를 해왔기 때문에 그 뭐 주어진 애 최선을 다하고 어, 그렇게 음악을 해왔기 때문에 뭐 그런 생각은 저는 가져본 적이 없어요.
네. 네. 네네. 네. 아 네. 네. 아유 저
근데 형님 진짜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네네.
예.
저도 어, 저희 건아들은 또 원래 금연이라는 노래를 불렀기 때문에
네네.
아, 그렇구나.
예, 그게 또 그, 그, 그 부분에서 철저하고요.
네네.
너, 너, 아, 너, 저, 흡연했잖아.
예, 저 안 해요 형님. 했죠.
근데 금연을 어떻게 왜 안 돼?
<laughs> 아니 그래서 그때는 안 금연, 금연 그때는 금연 안 불렀죠 형님.
자자자. 어.
그러면 안 되지.
할 때는 안 부르고 안 하면 부르고 때로는 또 어떻게 되냐면 우리나라의 담배 씨앗을 다 말려버릴까 이런 생각도 했다니까요.
아. 어.
그래서 사람들 금연하게 예, 그래서 금연을 불렀기 때문에 지금 거기 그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네.
또 그리고 어
흡연을 하고 금연을 불렀다.
그렇지 아니요 안 부를 때 흡연은 금연을 할 때는 불러요.
어. 그냥 얘기해.
아 금연을 하기 위해서 흡연을 했다.
솔직하게 얘기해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그게 맞 그게 정답이고 예, 그리고 이제
야.
자, <laughs> 아니 오늘 아니 너무 너무 재밌은 아 재밌는데 잠깐 이 이 뜨거운 열기를 어 잠시 식힐 동안 우리 광고 듣고 올게요.
예.
오늘 가요계의 전설 두 분 곽종목, 유현상 씨와 함께한 시간, 아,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요? 저는 정말 배꼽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고 우리 일공일공님께서 어찌나 귀여움을 발산하시는지, 곽스타님 오늘 최고입니다 했는데 어, 지금 표정이 유현상 선배님 안 좋으신데 삼팔칠구님께서도 유현상 씨 입담에 푹 빠져서 점심 안 먹어도 배가 안 고파요. 또 이렇게 <laughs> 각자 또 응원에 나섰네요.
음.
아.
오늘 함께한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 함께한 게 아니라 우리 곽종목 씨의 시간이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저는 다음에 어, 한 달 안에 다시 한번 저는 제 시간을 가져야 돼요.
네. 아, 네.
어, 저는 어, 못 기다립니다. 제가. 하여튼 오늘 너무 행복하고 또 밖에 계신 분들이 너무 이렇게 소리도 많이 질러주시고 박수도 보내주시고, 하여튼 그리고 우리 손태진 씨를 만나서 어, 그, 좋았어요.
아. 네. 아유. 아, 이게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 보고 싶었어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보고 싶었어요.
아,
자, 또
응.
아 이게 멘트를 이렇게 해야 되는군요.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겸손하게 끝나야 되는.
저도 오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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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겸손해져.
간단하게 해야 돼. 어.
형님 이쁜 동생 때문에 오늘 형님이 약간 상처받으셨다면은 다시 한번 죄송스럽고요, 형님.
응, 간단해.
그리고 제가 혹여나 예, 이 언어에 약간이라도 좀 불편한 점이 계셨으면 우리 어, 시청자 여러분들도 좀 이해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저
그리고 저도 역시 오늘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고요. 우리 손태진 씨 봐서 정말 정말 좋았어요.
아니 아니
그리고 우리 아들이랑 동갑이라는 거에 대해서 난 너무너무 좋아. 예, 자꾸 보고 싶어.
아니 잠깐만. 야, 저 혹시 어느 프로그램에서 My Way 부르는 거 봤어?
예, 예, 예.
못 봤지?
아하하.
예.
나 울었어.
오!
예.
어, 손태진 씨 My Way 부르는.
나, 나는 생방송 할 때 못 봤고 그 이후에 재방송 보고 울었어요, 형님 저는 진짜.
어.
아, 자, 한번 나오시면 영원한 손트라의 가족이 되는데 언제든지 함께 해주시면 다음에 단독으로 오시더라도 아마 전화 연결은 꼭 할 것 같아요, 두 분끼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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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
내일도 내 손 꼭 잡아줘요.